다음의 테스트는 중학생 이상 여섯 시간 수업이면 알 수 있는 기초 필수 테스트입니다. 준비됐나요? 문제 일 번입니다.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문장, 관계부사는 완전한 문장이라고 외우셨죠? 자, 그럼 다음 문제의 답은 관계대명사일까요? 관계부사일까요? 목적어 자리가 비어있는 불완전한 문장일까요? Seoul이 장소이니까 관계부사가 답일까요? 정답은 관계대명사도 되고 관계부사도 된다가 답입니다. 아, 맞다. 둘 다 되겠네. 감으로 뒤늦게 맞장구 치시는 분 있으시죠? 문제 이 번입니다. 그렇다면 두 문장의 각각 해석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안 나온다라고 대답하시는 분 계신가요? 위의 문제는 사실 중학생 이상이 아니라 초등학교 사 학년도 여섯 시간 수업이면 알 수 있는 가장 기초 수준의 문제였습니다. 문제 이 번의 관계대명사가 오는 문장과 관계부사가 오는 문장은 서로 반대의 뜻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 그럼 마지막 문제입니다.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는 한국어에도 같은 문법 체계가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잘 풀어보았나요? 세 문제 모두 답을 못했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 탓이 아닙니다. 초등 사 학년도 쉽게 알 수 있는 개념을 설명 없이 외워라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영문법 정말 쉽고 재밌는 과목입니다. 누가 가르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끝으로 오늘 테스트에서 세 문제 모두 답을 못하셨다면 박교수 영문법 나머지 기초 테스트 동영상도 꼭 풀어보세요.